뭐 뭐야, 갱플랭크를 왜 또 날 줘? Triple kill, quadra kill 이러면 잠깐 가드리긴 해.
이 몸을 넘볼 순 없다.
죽으면 아이템 사기 바쁘니까. <laughs> 나 뭐가? 내가 라이즈 할까? 당신이 갱플 할래? 해봤어 갱플? 거절이라고? 그러면은 우리 승님은 갱플이 나요? 아무무가 나요? 선생님이 캐리하기에 뭐가 더 좋아요? 손에 익은 거? 이게 더 싫대.
날 선택해줄 줄은 정말 몰랐어.
<laughs> 왜? 궁 뜨면 옷이 겁내 잘 먹을 텐데. 난 또 아까처럼 해야지. 아까처럼 해도 되겠지? 우디르가 있네? 저쪽 또 질리언이 있네? 헤카림? 저기 또 헤카림 또 신나게 달려오겠네. 헤카림 한 사람 되게 즐겁더라고 항상. 템트리 알려주신다고요? 아, 그래요? 아까 카탈리스크 갔는데요 선생님. 이번에 또 승님이 또 조언을 해주신다고 하네요. 다행이네. <laughs> 자, 이번에 갱플랭크를 승님이 맡아 가시고 아무무를 주시면서 어떻게 조언을 해주실지. 거의 맞아요. 카탈리스크 가고 아까는 적응형 투구로 갔나? 이번에도 저쪽에 AP가 많아 보이면 그렇게 가야 되지 않나 싶은데. 왜 잠깐만, 왜 잠깐만, 뭔데? 뭐? 아니, 수학이랑 감전을 바꿨는데 왜 갑자기 칼라비를 주고 있는 건데? 왜 그러는데? 뭔데? 모르겠는데 나는. <laughs> 나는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아, 엔터사님의 본티어도 궁금하다. 어느 정도 자주 오시는 분들은 약간 좀 티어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라도 좀 티어를 알아놓으면 좋은데. 칼라비 룰한테 감전이라고? 그거 마치 우리 원딜한테 궁을 써줬는데 내가 궁을 맞은 그런 느낌이지. 아닌가? <laughs> 아니, 룬은 지가 와서 맞지는 않으니까 그건 당신 잘못이네. 궁은 내가 가서 맞았다고 쳐도 그건 어떻게 빼박이야. 빼박캔트야. 칼라비 룬이 와서 날 둘러주세요 이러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지? 그건 당신 잘못인 걸로. 가자. 그럼 이제 시작하자마자 승님이 어떻게 저기 뭐야 아이템 찍어주시는 겁니까? 승님. 카탈 신발? 알겠습니다. 카탈의 신발. 감사합니다. 오늘은 채팅으로 손수 쳐주셨다. <laughs> 심연에 가면 헤르메스? 오케이. 거기까지는 제가 이해를 합니다. 예, 늘 뭐 자주 가던 거니까요. 그리고 3레벨 안 던진다. 아주 처음부터 이렇게 치면 안 돼. 좀 기다렸다가 좀 올리고 이 타이밍에 이렇게. 아, 뭐야, 안 들어가지네? 아, 뭐야. 아, 나 붕대 던졌는데 나름. 에이, 이런.
나름 붕대 던졌다고 생각했는데 안 맞았어. 끝자락에 살짝 걸릴 줄 알았는데. 그 붕대 들어갔으면 당신 살았을까? <laughs> 아니 이제 맞고 있길래 내가 이렇게 들어가서 하려고 그랬었지. 뭐야 이거 스킨인가 봐. 좀 다르게 생겼다. 죽었어요? 이제 들어가도 죽었었어? 그런 거야? 아, 나 왜 자꾸 붕대가 안 맞아? 나 붕대를 계속 던졌는데 왜 안 맞지? 아, 우리 왜 계속 우리 팀 계속 던져요? <laughs> 우리 팀 계속 맞아요. 누더기! 아이씨, 안 맞네. 야, 나 헤카림을 잡고 싶었는데! 그걸 맞아주네. 우리 팀 다 던져요. <laughs> 큰일 났어. 어떡하지? 아이, 뭐야 이거. 헤카림 신났다. 큰일 났어. 큰일 났죠. 어떡하죠? 옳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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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차. 잘한다 잘한다. 어이, 잘한다. 우리 우디르 잘한다. 여기 뒤에 있다가 아까가 좀 더 들어가기 편했는데 요거는 어쩔지 모르겠네. 내가 어느 타이밍 들어가야 되니? 나 진짜 자주 울으라 그랬어. 자주 울고 이런 거 이렇게. 뭐야, 붕대 맞고 죽었네. <laughs> 헐, 게이드. 붕대 맞고 죽었어. 아이고, 저 들어가면 안 된다. 들어가면 안 되고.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으악! 안 맞았어. 또 누가 오면 붕대를 한번 또 누굴 맞춰줘야 되는데. W 키면 안 치는 게 이득이라고? W가 켜지면 뭐 주변에 뭐 생깁니까? 그거 보고 들어가면, 그거 보고 안 치면 돼요? 딜러 안 물어서 지겠다고? 여기서 딜러가 누굽니까? 르블랑이랑 야, 내가 붕대 자꾸 안 맞지? 아야야. 르블랑이랑 카시오페아? 헤카림은 딜러가 아니야? 헤카림도 딜 놓잖아. 질리언. 누굴 물어야 된다? 헤카림이 앞에 있으니까 헤카림은 좀 피해야 되겠고. 쓰레쉬도 있어가지고 쓰레쉬가 찰랑 해버리면 또 들어가기가 힘들단 말이지. 아이고, 갑자기 발을 많이 불어. 야야야야! 야, 내 크로마판 넘어간다. 어이, 어이, 위험하다. 나의 크로마판이 위험하다. 아니면 내가 궁 찍을 때까지 그냥 존버를 해야 되나? 이게 참는 게 굉장히 오래 걸리던데. 어서 와요. 빠져버렸네.
오, 야야야야야, 안 된다. 오! 오! 반응 속도. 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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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켜, 비켜! 아! <laughs> 야야야야, 나도 있어, 나도 궁 있어. 아, 울어야지. 울고. 오케이. 그치, 됐어, 됐어, 됐어. 여기까지는 됐고. 아야, 야, 딜러를 때리라 그랬지. 딜러가 누구냐? 아야, 너냐? 너냐? 딜러 누구냐? 야, 잠깐만. 저만 썼냐? 나 불타고 있던데? 아이씨, 나한테 저말 쓰네. 카시랑 질리언? 질리언? 그러니까. 아니, 그거 어그로가 끌렸네? 헤카림이 들어오면 헤카림을 안 볼 수가 없어. <laughs> 제일 잘 보여. 제일 그리고 붕대 잘 맞음 커서. 어찌나 긴지. 나 이거 사감. 기달. 아, 깜짝아. 같이 가는 거야? 야호! 가자! 르블랑 없는 사람이라고? 아, 그러네. <laughs> 아이고, 뭐야. 갔어. 지나갔어. 뭐야, 내 붕대 던질 걸 봤어? 고티어들은 무빙만 보고도 안다니까. 카시를 신경 쓰라고? 그래야지. 뭐야, 가는 거요? 가는 겁니까? 아니, 어디 갔어? 왜 여기 있어? 네가 여기서 왜 나와? 아니, 씨, 카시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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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시, 카시, 카시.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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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고! 그만 때려! 비켜! 아, 아파, 씨. 카시 보러 갔는데 자꾸 앞에서 무빙해서 막네. 쉽지가 않네, 그마저도. 아, 울어, 울어. 마나 많을 때 울으면 피가 찬다 그랬지? 카시를 다짜고짜 내가 물러 들어가도 막 이렇게 막 폭탄 같은 거 막 쳐맞을 거 아니야. 그 각을 보고 가야 되는데 내가 각이 보여야 말이지. 일단 피를 계속 이렇게 채우고 질질 짜면서. 뭐? 그게 된다고? Q 전멸궁? 아, 아까 그거 한번 했었지. Q 전멸궁 한번 하긴 했었지. 궁을 카시한테 써야 된다고? 눈덩이 Q 전멸궁. <laughs> 이거 좀 너무 오래 걸릴래나? 어디 보자. 카시가 어딨냐, 근데? 안 보이네. 자꾸 숨어. 뱀언니. 뱀언냐. 뱀언냐, 뱀언냐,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보자. 내가 근데 먼저 들어가면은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먼저 들어가면 카시가 일부러 나를 이렇게 약간 유인할 거란 말이지. 들어가면 그 막 그럴 거 아니야. 아이, 깜짝이야.
아야, 나 넘어왔어. 넘어왔어. 아야, 아야, 아야. <laughs> 너무 늦었다. 아이, 뭐야. 이거 헤카림 저쪽 다 때리고 잘못됐어, 이거. 뭐가. <laughs> 너무, 강만보다 너무 늦었다. 에이. <laughs> 점점점. 그러니까 너무 늦었다. 그지, 그지. 헤카림만 나왔는데. <laughs> 이게 누가 왕 하면은 쫄아가지고 이상한 엄한 대로 스킬을 써. 아이씨. 이래가지고 아까 내 질리언 할 때 사람들이 이렇게 질리언 궁을 많이 뺐지. 어디 갔어? 아이씨, 어시 좀 주지. 아, 이거 타이밍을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네. 으차! 얘를 때려라! 울어, 울고, 울고, 울어, 울어, 울어. 아이씨. 잘 도망가네. 아, 아파요! 아이씨, 이걸 다 피하네. 이거 잘하네, 카시. 잘 피해. 아, 아이, 저기 안 닿네. <laughs> 아, 이게 안 닿네. 아이, 이렇게 다이브라도 해가지고 잡으면은 우리가 이득인데. 아, 이런 거 깔아놓지 마. 불편하니까. 아유, 저길 구해 들어가가지고, 씨. 왜 그랬어? 아이고야. 전멸 뺨. <laughs> 나. 아, 우리가 한 명 부족해. 어디 갔어? <coughs> 거기 누가 있어? 에이씨, 가까운 애 때려, 그냥. 야, 가까운 애 때려, 그냥. 야, 가까운 애 때려. 가까운 애 때리고. 어디 갔어? 왜 얘가 맞아? 야, 왜 네가 맞아? 아이씨, 카시한테 던진 건데 왜 네가 맞아? 야! 거기 방배. <laughs> 아니, 선생님, 아이템 다 나왔어요. 우리 승님, 나 이거랑 이거 다 있어. 카시를 못 맞추겠어. <laughs> 카시 앞에 걔가 있잖아, 자꾸. 나 아이템 다 왔어. 적응형 투구? 적응형 투구가 뭐였지? 아, 적응형 투구. 이거지? 어. 그래. 아, 너 카시 잡기 힘드네. 난 일단 카시만 물 거야. 몰라, 나 이제 그냥, 나 뭐, 우리, 막 그냥 카시만 물 거야, 이제. 이것저것 생각하니까 너무 자꾸 늦어져, 판단이. 오직 난 카시뿐. 헤카림을 자꾸 쳐다보게 돼. 나 계속 울어. 헤카림 좀 비켜. 저, 말탄 쓰레쉬랑 그냥 쓰레쉬랑 저. 어딨어, 카시? 아, 저 포탑을 못 미네. 그건 저쪽도 원딜이 없는 건 마찬가지인데. 그걸 주면 내가 그게 타고 싶다. <laughs> 아이고야, 씨, 안 맞네. 그만 때려! 저쪽이 헤카림이 우르르 나오면 헤카림 다음으로 다른 애들이 못 오게 이렇게 내가 길 막는 효과 같은 거라도 하면 헤카림 혼자 다 잡나? 응? 헤카림 혼자 다 잡냐고 묻잖아! 와! 와! <laughs> 그냥 물어! <laughs> 일단 물어! 일단 물어. 일단 물고 나중에 생각해. 아야, 딜러를 물어야지. 야, 너 못 잡았냐? 야, 얘는 왜 이렇게 안 죽어? 야, 너 왜 이렇게 안 죽냐? 야, 너 왜 이렇게 안 죽냐? 야, 생각 좀 해보자. 네가 안 죽는 거에 대해서. 왜 쟤는 왜 피가 이렇게 많이 차? 많은 딜러에게 궁쓰기? 그 방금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포탑 쪽이어가지고 애들이 금방 다 빠져버렸어. 뭐 헤카림 티어가 수상해. 코알라찡이지. <laughs> 뭘 수상해. <laughs> 헤카림 코알라찡이에요. 다이아예요. <laughs> 당신이랑 코알라찡이랑 나눠 가진 거야 지금. <laughs> 이히. 다이아 맞나? 다이아쯤 되지 않나? 코알라찡? 와, 와, 저거를 저렇게 한다고? 야, 비켜봐! 저거 뱀 좀 잡게! <laughs> 여기는 맞겠지! 됐다! 잡았어, 뱀. 쟤도 잡으러 가야 돼? 아니, 걔는 좀. 헤카림 아직도 살아있어. 어떻게 때려야 돼? 야, 어떻게 맞춰야 돼? 여기 코앞에서 하자. 맞았니? 야, 내 붕대 맞았니? <laughs> 코앞에서 때려야 돼. 아, 이걸 데려가네! 아, 정말! 야, 그걸 왜 네가 다 잡혀가냐? <laughs> 아이, 거 참나. 다 맞으면 안 돼. 다 맞으면 안 돼. 플레? 플레였나? 아무튼 잘함. <laughs> 난 한 다이아쯤 되는 줄 알았지. 플레였어? 뭐 아무리 어때. 아무튼 잘함. 아이, 거 참. 어딨어? 가시야, 가시야. 뭐하니? 지금도 골드로 떠? 저건 부캐 아닐까? 코알라찡이? 부캐일 것 같아. 아, 정말. 우와! 우와! 때려야지. 울어야지. 울어요. 울어, 울어. 울고, 때리고. 어디 갔어? 여기 때리고. 영차, 영차. 거기서! 아이씨, 뱀 비늘 있는데 엄청 빠르네. 아, 이러면 내가 다시 맞으면 안 되는데. 아, 거기 아니고. 아, 이거, 이러면 내가 계속 맞잖아. 가시한테. 아이.
포탑으로 들어가. 우리 뭐 뭐야, 우리 팀 다 없어? 들어오는 거를 봐달라고? 헤카림을 보라는 건가? 이번에도 헤카림을 보는 게 낫겠어? 어차피 <laughs> 뱀언니 잡지도 못하는 거. 어이, 나 원 참. 뭐야, 헤카림이 여기 있어? <laughs> 쟤는 왜 여기 있어? 헤카림이 잘해. 헤카림만 어떻게 좀 다시 변경해볼까? 작전을? 헤카림을 좀 묶어둘까? <laughs> 나 원. 아, 그래요? 아, CC가 없지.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래. 올라프가 그러면은 뱀한테 가고 달리고, 내가 어떻게 Q랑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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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다 헤카림? 좋아. 그럼 우리 헤카림으로 통일을 하자. 하지만 내가 지금 말한 거 저쪽 팀도 다 들을 거야. 이제 헤카림이 안 들어올 거야, 이제. <laughs> 스트리머 특. 전략 노출. 그렇지, 그렇지. 이제 다시 헤카림을 봐야 되는데, 좀 있으면 이제 헤카림 봐야 된다는 거 새까맣게 까먹고 뱀 누나 쫓아가겠지. 네. 헤카림 물다가 뱀한테 다 뚜까 맞고. <laughs> 딜러가 다가오면 딜러한테 궁? 그게 된다고? 두 개가 동시에? 헤카림을 보고 헤카림한테 시식이라 궁을 다 쓸 텐데? 그게 연속으로 된다고? 아, 다 들어가야 된다고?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뭐 되게 여러 가지를 하라고 하는데 나 지금 목표가 하나만 있어도 그거를 할까 말까 하는데 지금 얘기가 너무 많아. 헤카림 본다 헤카림 안 막아짐? 그것도 그렇긴 하지. 근데 잠깐 늦출 수는 있지 않나? 그럼 이게 한 템포라도 좀 멈추게? 몰라, 알아서 해. 그냥 나 내 가까운 애랑 싸울까 그럼. 적진한테 다 깔려야 돼? 이게 되나? 그게 된다고? 그 우리가 다이브 하는 게 되는데? 이렇게? 됐어? 이 정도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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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야, 나 죽는다! 아이씨, 그냥 싸울걸. <laughs> 방금 잘 싸웠다. <laughs> 방금 헤카림 다 같이 본 다음에 헤카림이 정리되자마자 이렇게 하면은 잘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헤카림 들어올 때 집중해가지고 헤카림을 좀 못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카시로 바꾸는 거야, 타겟을. 저기 무리하면 그 자르고 들어가든지. 지금이 자르고 들어간 꼴이 된 거 아닌가? 아이템 다 샀어요, 승님! 이제 뭐 사요? 아이템 뭐 사요? 아이템 뭐 사요? 바빠? 아직도 싸우고 있어? 그러네. 바쁘네. 헤카림 나왔네? 나 뭐 사지? 1,700원이나 했는데? 고민돼요? 아까 뭐 태불방 얘기하시던데 아니면 뭐 기사의 맹세나 뭐 트포? 태양불꽃망토?
저는 태양 불꽃 망토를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트포? <laughs> 저쪽 팀 말을 듣지 않겠어! 썬파가 이거 맞잖아. 아, 영어 쓰지 마. <laughs> 어디 갔어? 아, 겁내 왔다 갔다 하네, 이거. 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휩쓸려 왔어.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왜 같이 싸운 거야? 아이, 잘못했다, 이거. 아이, 괜히 들어갔다. 잘못 싸웠어. 방금 건 너무 에라였어. 아까 한번 잘 싸워놓고 이거 너무 던졌다. 솔라리가 좋긴 하다고? 솔라리 써야 되잖아. 에이, 밀리나? 맞긴 막나, 한번? 아, 아까 한번 그림 같은 한타였는데. 7, 이거까진 살 수는 있겠다. 에이. 헤카림이랑 뱀언니. 헤카림이랑 뱀언니. 헤카림 하고 뱀언니 어딨어? 뱀언니 저기 있다. 나는 어딨어? 나는 왜 여기 있어? 잠깐만. 나는 왜 여기 있어? 응? 우와. 아이씨. 야, 거기서! 야, 내가 뚜벅이라서 뱀언니한테 갈 수가 없어. 아, 야, 이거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야, 이거 써야지, 뭐, 어떻게. 내가 때려봐, 일단 좀. 뱀언니야, 좀 때려봐. 아이, 겁내 빠르네. 비켜라! 아, 됐어, 됐어, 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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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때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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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쟤 잡어, 쟤 적폐, 저거. 저 쓰레쉬, 저 적폐. <laughs> 저, 못 잡냐? 아, 겁내 빠르네, 저 빨간 거 눌러가지고. 야, 거기서! 어디까지 가, 어디로? 어디로? 어디까지 가? <laughs> 아니야! 아, 네가 가면 나도 가야 되잖아! 야, 이거, 아이씨, 내 우디를 내가 널 쫓아가가지고 이게 뭐냐? <laughs> 아니, <laughs> 그러게 왜 따라갔지 나는? 아, 좀 말리지, 백핑 좀 쳐주지. 아니, <laughs> 아, 그러게. 아, 백핑 좀 찍어주지. 아, 근데 씨, 의리가 또 이렇게 또 던졌네. 아, 내가 왜 가냐면 좀 멈춰지. 죽으러 가는 거라고 말을 하든가 그럼 핑을 찍든가. 이씨. 다음부터 죽으러 가는 건 백핑 좀 찍어요. 누구야, 우디르. <laughs> 백핑 좀 찍어줘. 알았지? 죽으러 가는 거면 얘기하고 가. 이 쓸데없이 이런 데서 의리를 찾아. 그러게. <laughs> 이거 우디르 탓을 한대. 야, 마, 우리가, 어? 우리 의리. 그제, 의리, 우리 우디르 의리. <laughs> 의리다, 임마야. 우리. 우디르 우리. 다 어디 갔냐, 우리 팀.
우리 팀 다 어디 가냐? 지금 배만이한테 들어가면 무조건 죽는다. 다음은 나 워모가라고? 르블랑? 유비? 이거 들어가는 거야? 어디 가서 나? 일단 울고. 일단 울고. 일단 때려. 일단 때리고 코앞에서 붕대를 던져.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맞겠지, 그지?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에 눈덩이를 던지고 달리고 또 가서 이렇게 해서 던지고. 좋았다, 좋았다. 얘 너 나오면 죽는 거야. 뭘 부활이야, 부활은 네가. 어디 갔어? 다음 누구야? 다음 누구 있어? 누구야? 다음 누구야? 한 둘 남았니? 누구야? 둘 남은 사람. <laughs> 이제 이길 수밖에 없다고? 난 계속 울고 있는데. 일로 와봐. 야. 내가 친구가 생겼어. 우디르라고. 의리로 맺은 친구다 이 말이야. 아무문 더 이상 혼자가 아니야. 나에겐 우디르가 있어. 같이 죽고 같이 사는 우리 우디르가 있다 이 말이야. 우디르! <laughs> 나에겐 친구가 있어. 우디르. 절대. 아야, 나만 때려. 아, 이러지 마. 아, 이러지 마. 아니, 나만 때리네. 이씨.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왜 르블랑이 때리는데 이렇게 아파 나는? 평타 맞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에 워모그 가라 그랬나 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워모그 어디 갔냐? 야, 워모그가 여기 어디 있어야 되는데? 알겠다. 체력. 아니다. 쿨을 줄이자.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뭘 눈치를 못 챘다고? 응. 이러고 이거까지? 쿨을 줄여야지. 맨날 초록불이야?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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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내가 지켜줄게. 우디르 궁? 아, 맞다. 그거 새 아니야, 새? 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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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디 갔어?
파괴되었습니다.
야! 니네가 여기서 이러면 안 되지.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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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일단 울고. 야야야, 내 붕대 안 맞았냐? 아, 내 붕대 안 맞았니? 붕대 아예 맞았니? 야씨, 너한테라도 가. 일단 울어. 울다 보면 누가 맞겠지. 어디 갔어? 배만이 어디 갔어? 야, 나는 왜 피가 없어? 어이, 어이, 야야야, 붕대 어디다 쓰냐? 아이, 진짜. 아이씨, 어디다 쓰냐? 집중 안 하냐? 아이, 더럽게 못하네, 진짜.
트리플 킬.
카시오가 다 잡네, 씨. 아, 방금 뭐가 좀 잘못 싸웠어. 이게 뭐랄까. 옆에 누가 오는 게 신경 쓰여가지고 못 쳐다봤네. 집중한다고 뭐 차이가 안 나? 집중이라도 해야지, 그래도. 집중이라도 해야 되지 않겠어? 에헤이.
밀리나? 저 둘이 있는데 밀리나? 잠깐만, 얘가 나오면, 아니야, 밀리진 않겠다. 아이고, 이 싸움을. 야, 니네 수상한 tier들? 여기! <laughs> tier들이 좀 이렇게 좀 애매해요. 부계정 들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해가지고 일단 확실한 거 일단 코알라 찍은 tier가 굉장히 높다는 거. 사신이랑도 막 싸우더라고. 롯데백화점 상품권 줬다고? 미리? 1단전 브론즈임. 아니, 듀마님은 제가 봤을 때 실버 정도는 갈 수 있지 않을까? 31렙이래. <laughs> 서로 자기 tier 낮다고. 여기 우리 승님이 일단 높은 건 확실한데, 그러면 저렇게 본계 들고 온 사람 뭐가 돼? <laughs> 저번에 골드를 본 것 같다고? 근데 브론즈라고 저러는 거야 지금? 잠깐만, 일단 헤카림이랑 카시오페아 본계 들고 오라고? 본계 들고 오기도 싫대 다들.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어. <laughs> 내가 막 고tier 이동하라고 막 그런 게 싫은가 봐. 코알라찡이랑 붙고 싶어가지고 다들 tier를 그렇게들 속여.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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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집중해 집중해. <clears throat> 잠깐만. <clears throat> 우리 단단하고 카시. 아야, 이걸 내가 맞네? 헤카림 무는 걸 한번 받아친 다음에 카시를 무는 게 좋아 보여. 아야 아야. 어디 갔어? 그래서 붕대 맞았다. 야, 붕대를 맞으셨어. 선생님께서. 선생님께서 붕대를 맞으셨어요. 여기서 궁을 쓰면 되겠다. 이렇게 때리면, 이렇게 때리면, 때리면, 때리면 죽겠지. 좋았어. 잘 싸웠어. 잘 싸웠어, 제군들. 나도 갈 거야. 나도 갈래. 우! <laughs> 우후! <laughs> 예! 우승! 이겼습니다. <laughs> 야, 이거 재밌었다, 이번 경기. 나 이번 경기 되게 재밌었어. <laughs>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좋았다, 좋았다. <laughs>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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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laughs> 몰라, 우리 다 이겼어. <laughs> 이걸 살았어. 몰라, 몰라. 아무튼 우리 이김. 와! 우후, 혼자 다 했네. 나 왜 이렇게, 뭐, 그래, 뭐, 딜이 나 딜이 무슨 의미가 있니? 아무튼 우리 이김.